안녕하세요. 영찬쌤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이고요. 공통수학 1 문제 풀 거예요. 마플 시너지고요. 2차 부등식 유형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플시너지 2차 부등식 유형풀이 세 번째 시간이죠. 오늘이 세 번째 시간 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부등식이라고 나왔죠. 2차 부등식. 자, 요거 여러분 신경 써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k가 0이면 안 된다. 그쵸? K가 0이면 안 된다 라는 거 여기서 판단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차 부등식이 아래로 볼록일지 위로 볼록일지 모르겠지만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하나뿐이래요. 얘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무지하게 많으니까 얘는 안 되겠죠? 그럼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하나뿐이라 요거네요. 그죠? 요거. 얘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하나가 아니라 되게 많잖아요. 요 녀석 하나네요. 즉 얘가 꼭지점에서 접해야 된다. 이렇게 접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2차 부등식의 해가 x는 a뿐이다. 자, 접하는 거니까 뭐 판별식으로 해도 되죠. K의 x 더하기 k분의 k 플러스 2, 2k분의 제곱 마이너스 4k분의 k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k인데 얘가 지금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x축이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니까 얘가 0이어야 되네요. 마이너스 4k분의 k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k가 0 이렇게 돼야 되니까 k 플러스 2의 제곱은 4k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쵸? 됐죠? 그러면은 3k제곱 빼기 4k 빼기 4가 0 이렇게 되니까 3, 1, 2, 2 해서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이게 3k 플러스 2 k 빼기 2가 0. 그래서 k는 2 또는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죠. 자, 그럼 k가 2일까 마이너스 3분의 2일까? 여기서 여러분은 그래프 해결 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프. 얘 그래프 아래로 볼록이니까 k가 0보다 커야 됐죠. 즉 k는 2밖에 안 돼요. 마이너스 3분의 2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k가 2면 요 녀석이 4가 되잖아요. 아, 4분의 4가 되잖아요. k가 2면 4분의 4. 즉 x 더하기 1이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값이라서 마이너스 2가 답이 되죠. 그래서 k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k 제곱이 뭐 0보다, 얘가 0이다 이렇게 해서 판별식으로 풀어도 괜찮기는 한데, 판별식으로 푸나 이렇게 꼭지점으로 푸나, 얘는 꼭지점이 조금 더 어렵긴 해요. 왜냐면은 k로 묶었을 때 얘가 정리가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니까 그냥 판별식으로 풀어도 여러분 이거는 무방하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근데 어쨌든 요거 조심해야 돼요. K가 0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신경 써야 됩니다. 이거 신경 안 쓰면 문제, 만약에 보기가 지금처럼 나오지 않았을 때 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이런 거 신경 잘 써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1302번 문제. 1302번 봅시다. 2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랬어요. 자, 2차 부등식인데 a를 모르니까 얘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두 가지를 모르죠. 하지만 0보다 큰 해를 가지래요. 근데 얘는 아래로 볼록인 애는 어떤 식으로 x축이랑 만나도 무조건 0보다 큰 해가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성립. 그러면 이제 a가 0보다 작을 때를 판단해야 되겠네요. A가 0보다 작을 때. 그럼 얘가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얘기했으니까 0보다 큰 거, x축이랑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x축이랑 이렇게 이렇게.
X축이랑 이렇게 되니까 얘가 0보다 위에 쪽에 그래프가 존재하라는 거죠. 위에 쪽에 그래프가 존재를 해야 되니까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는 안 되고 요것만 된다는 건데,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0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의 꼭지점 y좌표가 0보다 크다, 또는 얘가 지금 x축이랑 두 군데서 만나야 된다는 거죠. 꼭지점의 y좌표가 0보다 크다는 건 x축이랑 두 군데서. 그러니까 얘네 둘은 안 되는 거였고요. 요 그래프만 되는 건데 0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다. 즉 두 군데서 만나야 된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식을 딱 보고 판별식을 쓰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짝수 판별식 하면 3, 3은 9 빼기 a제곱이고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a제곱이 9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a가 0보다 작은 것만 하면 되니까 우리는 이거 a제곱이 9보다 작으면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데, a가 0보다 큰 거는 무조건 다 성립이니까 신경 쓸 거 없고요. A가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돼요. A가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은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305번이고요. 1305번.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요. 이 그래프가 y는 kx 더하기 2와 만나래요. 2차 함수 그래프가 kx 더하기 2와 만나라. Kx 더하기 2는 <coughs> 미안해요. 여기 0,2를 지나는 직선이잖아요. 얘랑 2차 함수가 만나라. 뭐 이렇게 되면 무조건 다 만나죠? 쭉 가다가 이렇게 되면 안 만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면 안 만나고, 그러면은 언제까지냐? 이렇게 접할 때까지. 접할 때보다 기울기가 쭉 위로 올라가면 무조건 다 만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는 뭘 찾아야 된다? 얘랑 얘가 접하는 걸 찾아야 된다. 접하는 걸 찾아야 된다. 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식이 어떻게 되냐면 최고차항은 모르지만 1과 3에서 x-1, x-3에서 이제 x축과 만나고요. 얘가 이제 0,3을 지나죠. 이제 x에다 0을 딱딱 집어넣었을 때 3a가 3 이렇게 되니까 a는 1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함수식이, 요 함수식이 어떻게 되느냐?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녀석이랑 kx 더하기 2가 접하는 거 찾으면 되죠. X제곱 빼기 4 플러스 k의 x 더하기 1이 0인데 요거 이렇게 넘기면 요 녀석이 이제 함수가 좀 바뀌었죠? 요 녀석 2차 함수가 는 0, y는 0하고 접해라, 접해라 라는 걸 문제를 풀면 되죠. 그러면 뭐 꼭지점이 0이거나 판별식이 0이거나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번엔 판별식으로 하자. b제곱 빼기 4ac가 0. 그러면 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4, 4, 16, 12가 0. 그럼 2, 6이니까 k 플러스 2, k 플러스 6이 0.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답이 나와요. 자, 그러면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잖아요. 자, k 값이 이렇게 두 개 나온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2차 함수 그래프가 있을 때 직선이 요 밑에서 이렇게 접할 때랑, 그쵸? 요 위에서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2차 함수 그래프랑 요 밑에서 만나냐 요 위에서 만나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기울기가 k가 마이너스 2고 얘가 k가 마이너스 6인 이렇게 두 개 2차 이거 식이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2보다 크면, 마이너스 2보다 크면, 그죠? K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으면 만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6까지는 접하는 거 요거 사이는 안 만나니까 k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으면 또 만나겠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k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5번이 답이 될 거예요. 자, 1305번의 답이 이렇게 됩니다. 요 두 개 접하는 거 기준으로 접할 때 사이는 당연히 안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사이는 안 만난다. 자, 이렇게 이제 해결이 됐고요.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문제 1310번이고요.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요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의 x값의 범위가 이렇게 된다. 자, 얘는 2차 함수 그래프 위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애보다 위쪽에 있는 것, 아래로 볼록인 애보다 위에 있는 것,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 2랑 3이래요. 그렇죠? 마이너스 2랑 3 사이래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 둘이 어디서 만난다? x는 2와 x는 3에서 만난다 라는 의미죠. 아, x는 마이너스 2와 x는 마이너스 2와 x는 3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얘네 둘이 만나고 나서 이제 위아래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2x제곱 빼기 3x 더하기 2는 x제곱 더하기 2ax 빼기 b인데 이거 정리하면 3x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3의 x 빼기 b 빼기 2는 0이 이 녀석이 x는 마이너스 2랑 x는 3에서 만나는 거니까 3의 x 플러스 2에 x 빼기 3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이해되겠어요? 그럼 3의 x제곱 빼기 x 빼기 6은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2차 함수가 위에 있는 부분이 요 위고 그럼 만나는 게 마이너스 2랑 3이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부등식이냐 함수냐 방정식이냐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냥 전부 다 연계돼서 보이는 거예요. 전부 다 연계돼서. 즉 2a 더하기 3은 마이너스 3이고요. 마이너스 b 빼기 2는 마이너스 18 이렇게 돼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 18이고 마이너스 3이니까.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3일 거고요. 그 다음에 b는 16이 되겠죠. 그렇죠? b는 16, a는 마이너스 3.
그러면 이제 16 빼기 마이너스 3은 19 이렇게 되죠. 1310번의 답은 19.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1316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2차 함수, 이제는 부등식이 아니라 함수라고 자꾸 함수라고 주네요. 자, 어쨌든 얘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고요. 얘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으래요. 아유, x축보다 위에 있으래요. 항상. 즉 꼭지점에 y좌표가 0보다 크다 또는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 그랬죠. 항상 위에 있으라 그랬으니까 접하는 거는 아닌 거예요. 접하는 거 빼고 위에 있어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x제곱 빼기, 잠깐만, 식을 먼저 쓰고 2kx 더하기 2k 더하기 3이라는 2차 함수가 x 빼기 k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3이 되는데, 요 녀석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3이 0보다 크라는 얘기죠. 얘가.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k 마이너스 3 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애죠. 요게 잘 안 보이면은 요걸 바꿔서 k제곱 마이너스 2k 빼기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어차피 인수분해 똑같으니까. 그럼 얘는 선생님 이렇게 보면 얘는 위로 볼록이고 마이너스 1하고 3에서 만나는데 얘가 0보다 큰 부분이니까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해서 답이 3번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아래로 볼록인데 마이너스 1하고 3이니까 0보다 작은 거 어차피 똑같은 범위가 나온다라는 거죠. 판별식으로 해도 똑같은 식 나올 거예요. 판별식으로 하면 요식 나올 거예요. 요식. K제곱 빼기 2k 빼기 3. 판별식으로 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 꼭지점은 이렇게 나오고 어차피 똑같은 식이 나오니까 어떤 걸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잘 해보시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318번이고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에 있어라. 자, 아래로 볼록인 애가 어떤 직선보다 항상 위에 있어라. 근데 이 직선이 얘일지 얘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직선보다 항상 위에 있으라는 얘기죠. 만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x제곱 빼기 2x 더하기 2는 mx 빼기 2가 요거를 만족하는 x가 없다. 요걸 만족하는 x가 없다. 즉 x제곱 빼기 m 플러스 2의 x 더하기 4는 0이 만족하는 x가 없다. 해를 가지지 말아라. 해가 없어라. X축이랑 만나지 마라. 즉 꼭지점 y좌표가 0보다 커라 또는 판별식이 0보다 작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그냥 판별식으로 풀게요. m 플러스 2의 제곱 빼기 4, 4, 16이 0보다 작아라. M제곱 플러스 4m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아라 이렇게 되죠. 이거 정리하면 m 더하기 6, m 빼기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은 m 값이 2하 왜 이래? 마이너스 6하고 2 사이 이렇게 되죠. 아래로 볼록이고 마이너스 6이랑 2니까요. M 값이 마이너스 6하고 2 사이에 있어라. 그래서 답이 3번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323번이고요. 얘는 조금 달라요. 요거를 만족시키는 x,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주어져요. 자, 미안합니다. 전화가 와서 전화 잠깐 받느라고요. 자, 다시 해봅시다. 자, 요 범위, 그러니까 x의 범위를 주고 이거를 만족하는 요 범위에 해당하는 해당해서 요 범위만 문제를 풀라는 얘기예요. X 범위가 요거 x제곱 빼기 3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요 범위에서만 문제를 풀어라 라고 하는 거니까 요 녀석의 범위는 x의 x 빼기 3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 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요 x 범위에 대해서 요 녀석이, 자, 얘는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3이라고 하는 2차 함수 그래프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내고요. 꼭지점이 1, a 더하기 3이라는 그래프가 돼요. 요 그래프가 x가 0에서부터 3까지, 0에서부터 3까지 여기 요 구간이 0보다 크거나 같으라는 거예요. 요 구간에 해당하는 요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라. 즉 x축이 꼭지점이랑 만나거나 꼭지점보다 위에 있어라 라는 얘기, 꼭지점이 x축보다 위에 있으라는 거죠. 꼭지점이랑 x축이 만나거나 꼭지점이 x축보다 위에 있으라는 거죠. 0이랑 같거나 0보다 크거나. 즉 꼭지점 a 빼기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라 라고 돼서 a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즉 a의 최소값은 3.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답이 나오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아니, 넘어가기 전에, 그 다음 문제 넘어가기 전에 요거 잘 보세요. 구간이 주어지고요. 그 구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만 요 부등식을 성립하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꼭지점을 포함을 했는데 다른 문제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는 여기 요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구간을 잘 잡아야 되는 거죠. 요 구간하고 그래프하고 모양을 보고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 요번 강의 마지막 문제고요. 1326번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x의 범위가 있어요. x의 범위가 있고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으래요. 얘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쵸? 얘 이제 꼭지점이 0,1인, 꼭지점이 0,1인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죠. 얘가 a의 x 더하기 1, x가 마이너스 1일 때 x축이랑 만나는 요 직선 요렇게 되는 게 뭐 요렇게 되거나 뭐 요렇게 접하거나 요렇게 눕거나 요렇게 되는 함수죠. 얘가 x는 1에서부터 2까지, x가 1에서부터 2까지 요 구간이 이 직선보다 아래에 있으라는 거예요. <coughs> 미안합니다. X가 1부터 2까지, 그러니까 2차 함수 그래프에서 꼭지점이 0,1인데 x가 1부터 2까지 여기 구간이 요 직선보다 밑에 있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래프가 위에 있는 거잖아요. 2차 함수 그래프가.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라는 얘기니까, 그죠? 요 위로 지나라는 얘기니까 얘가 지금 뭐 1,3일 거고요. 얘는 2,2, 4, 2, 8, 9니까 이 녀석이 2,9를 지나 2,9보다 요 녀석의 함수값이 x가 2,9보다 얘가 위에 있으면 되죠. 그러니까 요 직선이 x는 2일 때 함수값 a의 2 플러스 1이 9보다 위에만 있으면 요 2차 함수 그래프가 1차 직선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겠죠. 이 직선의 함수값이 9보다 크면 그러면은 a가 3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2,9를 지나도 되냐? 2,9를 지나도 되는가? 2,9를 지나도 되는가? 요건데 여기서 x가 2를 포함하지 않았어요. x에 2를 포함하지 않았기 때문에 2일 때 함수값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죠. 2일 때는 같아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2보다 작은 부분에 대해서만 하라 그랬으니까 x가 2일 때는 같아도 된다. 즉 여기에 등호가 붙어도 된다. 요 등호를 붙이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많이 좀 어려워들 하는데 요 직선이 이렇게 해서 2,9보다는 요 직선이 2,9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는 건 맞고 2,9를 포함해도 되는 건데 x가 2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2일 때는 함수값이 같아도 돼요. 왜? 2보다 조금 작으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갈 거니까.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요번에는 그래프 해석을 먼저 했죠. 그럼 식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2x제곱 더하기 1이 a의 x 더하기 1과 같아지는 요게 이제 2x제곱 빼기 ax 더하기 1 빼기 a는 0이 요것도 이제 2차 함수 그래프죠. 요 2차 함수 그래프가 1부터 2 사이에서는 0보다 아래쪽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네 둘이 같게 되는, 그러니까 여기 y는 0하고 만나는데 요 2차 함수가 y는 0보다 1부터 2까지에선 아래쪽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에서의 함수값이 요걸 이제 fx라고 바꿔봅시다. 2x제곱 빼기 ax 더하기 1 빼기 a라는 요 함수값이 1일 때 0보다 작다. 근데 아까 여기서 1을 포함하지 않았으니까 1일 때는 0이 되어도 되고요. 2일 때도 0보다 작거나 같아도 된다. 이렇게 두 가지로 문제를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1을 넣으면 2 빼기 a 더하기 1 빼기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즉 a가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요. 2를 넣으면 8 빼기 2a 더하기 1 빼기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즉 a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죠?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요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봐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래프를 그냥 이렇게 볼 것이냐 아니면 같게 놓고 이렇게 볼 것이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좀 더 여러분이 편한 방식으로 찾아서 했으면 좋겠고요. 언제든 선생님한테 질문 갖고 오세요. 요거 찬찬히 곱씹어서 어떻게 풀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하고 복습하고 해보세요. 자, 여러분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고요. 질문 언제든 갖고 오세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